법주님, 저 그 청국장 분말 그거 하나만 주문해 주세요.
네. 아, 분말.
네.
그리고
저도요. 법주님, 저는 청국장으로 주문해 주세요.
그래, 청국장 너무 맛있어요.
된장도 있나요?
아, 그럼 된장도 있어요. 청국장 있는데 된장이 있어야죠.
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010-8322-5013.
편하게 앉아야지. 자, 이제 3분 후에 시작할게요. 이제 심호흡하고. 음향이니까 작은 선생님 거기서 세배. 작은 선생님 지금 황성기하고 세배 이제 시작할 거니까.
법주님, 예, 우리 그 승가 큰 스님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예. 이제 소개하고. 자, 이제 오늘 우리 신도분들은 다들 아시지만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집이 설심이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경계까지도 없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고 거짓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얻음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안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에 묻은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 세상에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하고 바라제 바라 성하제 무티서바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성하제 무티서바제 아제 바라 바라 성하제 무티서바. 네, 월광사 법주 그 비문장님이 또 입춘을 맞이해서 인사 한 말씀 하겠습니다.
큰 스님 저 한 다음에 여러분들 저기 다들 아시지만 춘 꽃피는 춘삼월 하잖아요. 들어온다. 복이 들어오고 복이 들어오니까 자연히 어두운 거는 나가게 돼 있는 거예요. 나가라고 안 해도. 그래서 예로부터 입춘다경 건양, 응? 아니요, 입춘대길 <laughs> 건양다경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꼭 국가를 위해서 안 해도 국민의 마음에 잘 살면 모든 게 잘 살고, 오늘 또 우리 월광사 우리 큰 스님과 늘 여러분들이 그 법회를 같이 하는 게 한 근 20년이 넘었죠. 20년이 넘었는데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좁아지고 좁아지고 했지만 다시 이제 월광사가 확장이 되면 여기와 인연이 되는 분들도 다 확장이라는 의미예요. 확장이라는 건 크게 확장이 아니고 알차게. 그러니까 을사년에 정말 사중의 경금은 열매예요. 을목은 꽃이고 꽃이 펴야지, 그지? 열매가 어쩌? 꽃이 피고 나면 가을에 우리가 수확을 좋게 하라고 했는데 입춘절에, 그죠? 눈까지 왔습니다. 곡우 때 비가 오면은 풍년이듯이 입춘전에 눈이 오면 풍년을 맞이한다고 했습니다. 곡식이 풍성하고 오면 우리 상업하는 분들, 또 정치인들, 모든 분들도 학교는 학과대로 학교대로 또 잘 되고, 그러니까 병원 일도 이렇게 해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늘 20여 년을 넘게 같이 하시는 우리 큰 스님과 또 우리 여러분 20년이 넘는 분도 계시는데 모두 같이 함께 하면서 올해 많이들 새록새록 싹이 났듯이 번창들 하시고 아프지 마십시오. 자, 큰 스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법문 듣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요즘에 각종 사고가 나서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그리고 입춘은 이런 사고가 굉장히 불운입니다. 비행기 사고로부터 해가지고 미국에도 또 사고가 나고 그리고 화재가 그 미국에서 나서 굉장히 많은 그 미생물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산에 있는 불이 나면요, 모든 생명이 그 속에 살아 숨쉬는데 다 타버렸어요. 그 화재가 박찬호 씨도 그 집이 있는데 2층 집이 다 탔죠. 예, 그런 것처럼 이 화재 이것도 보통 일 아니에요. 그리고 태풍이 오면은 한 해 농사를 다 망쳐요. 바람이라고 하는 태풍이 허리케인 같은 경우는 미국에는 자동차가 날아가고 사람도 <laughs> 날아가고 집이 완전 파괴돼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적으로 불운이라 하는 거는 그걸 이제 세 개로 삼절에서 나누지만은 우리한테 이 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거를 좀 대처하자 하는 것이 커요. 불을 조심하셔야 되고 물도 또 대비를 해야 되고. <clears throat> 미국에서는 비가 와서 불을 껐는데 거기에 또 막 산사태가 나서 비가 와서 그런 게 있듯처럼 크게 나누지만은 그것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한테 직접 당했다 생각하면은 큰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입춘을 맞이해서 봄에 굉장히 불이 많이 나요. 지금부터 이제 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도 다행히 서울에 삼각산에 큰 화재가 없어서 굉장히 다행이에요.
네.
저는 보통 일 아니에요. 그 큰 산이 타면은
네. 네.
사람만 뭐 그런 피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동식물도 그렇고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마음을 기도를 오늘 해서 불운을 싹 대길상으로 좋은 일로 바꾸자 하는 것이 염원이 커요.
네.
그래서 이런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할 때 제가 힘이 없어요. 그런데 무엇을 하느냐? 호흡을 해. 사람이 숨이 목에 깔딱깔딱 하면 숨이 넘어간다 하잖아요. 사람이 상단전이 있고 중단전이 있고 하단전이 있어요. 호흡을 길게 하면은 중단전까지 가고 또 더 길게 하면 하단전까지 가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정부업지는 수리 수리 마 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 소소리 커지잖아요. 이게 하단전까지 들어가면은 굉장히 커지는 거야. 그래서 물속에 빠졌을 때 이게 굉장히 이 바람을 많이 하면 떠요. 그 물속에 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은 너무 많이 가면 잘 안 들어가는 거야. 그 호흡을 빼면 오히려 잘 들어간대요. 잘 가라앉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호흡을 길게 하면은 그 조선시대 때 스님들 보면은요, 그 법회를 하는 스님들은 보통 70을 사시는 거야. 조선시대 때 40대 그렇게 환갑을 넘긴 사람이 없는데 염불을 많이 하고 가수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래 살아요. 왜? 호흡이 깔딱깔딱하지 않고, 응? 저 밑에까지 깊게 들어가는 거야. 그 이미자도 보면은 폐활량이 길대. 그래서 아마 그 물에가 사고로 안 해서 이제 물에 저 해녀들이 아마 그 사고 없는 해녀들은 오래 살 것 같아요. 호흡이 폐활량 길이 돼요. 몸이 너무 쭉쭉 이래 되면은 숨이 깔딱하면은 힘든 거야. 그래서 올해는 건강을 어쨌든 염불 많이 하시던 호흡을 길게 하셔가지고 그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사고 나지 마시고, 그리고 그 복을 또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새해 또 한 해가 어떻게 되는가 또 원장님께 또 물어서 또 복을 또 사고 또 이렇게 기도를 해서 또 복이 들어오게끔 또 기원을 하고, 또 더불어 국가가 지금 대통령이 없으니까 외교가 안 돼요. 심각한 일이 벌어진 거야. 어떻게 됐든 새로운 대통령 들어와도 별 변할 건 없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찌됐든 누가 잘했고 못했고 나놓고 화해하고 해서 어찌됐든 우리 그 대통령이 탄핵이 되면은 그 국가적으로 손해라. 그런 게 있어요. 어찌됐든 빨리 어쨌든 재판을 승소를 해서 그래도 우리 대통령 나라를 좀 지켜주게끔 또 기원도 하고, 그리고 그렇게 외교가 잘 돼서 다른 나라도 잘 살고 우리나라도 잘 살고 남북도 평화통일도 이루어서 행복한 삶이 됐으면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나무부터야.
자, 이제 전부 일어나서 허리 아픈 사람은 서서 우리 부처님께 삼배 올리고 우리 큰 스님께도 일배로 마무리할게요. 자, 부처님께 일배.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010-8322-5013.